세계적인 기상이변의 속출, 점점 더 강하게 엄습하는 재난의 위험, 기회의 시간이 지구에 얼마 남지 않았다는 우려와 경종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제사회의 극한 갈등과 대립은 인류의 생명과 터전을 파괴시키는 또 다른 양상의 재난이 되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의 국가소방동원령을 발령할 정도로 대규모화된 산불, 수해, 그리고 가뭄은 우리나라 곳곳 어디도 안전지대가 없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적 요구와 사명에 대한민국 안전대상이 이정표를 세우고 사반세기를 달려왔습니다. 사 차 산업시대 기술 변화에 맞추어 미래 첨단 기술을 도입해 K소방산업의 새로운 경지를 개척하고 있는 대한민국 소방청. 국민의 안전과 행복, 그리고 국가의 미래를 위한 소방의 역할에 만족이란 없습니다. 이러한 국가 정책적 노력을 뒷받침하고 민간 부문의 자율적이고 고도화된 한국형 공간안전관리 시스템을 창출해가고 있는 한국안전인증원, 세계를 무대로 K소방테크를 펼치고 있는 한국소방산업기술원, 품질 높은 안전교육과 문화 전파의 주역 한국소방안전원은 지속 발전하는 대한민국 안전대상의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밑거름이고 초석입니다. 대한민국 안전대상의 전당에 오르기가 어려운 것은 최고 수준의 전문성과 엄격한 심사평가에 있습니다. 정책, 안전, 기술 등 각계의 최고 전문가로 위촉한 심사위원단은 전국 방방곡곡의 현장을 찾아 안전 역군들과 공감하며 동료의 마음으로 소통하였습니다. 대한민국 안전대상의 심사가 더욱 값지게 평가받는 것은 우수 사례와 공적의 기저부터 성과까지 그 노력의 가치를 보기 때문입니다. 어느 해보다도 높아진 시상 부문별 성과의 수준에 맞춰 전사적으로 혼연일체가 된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노력을 높이 평가해 영예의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창의적 아이디어와 과감한 투자의 안전 결정체, 금호석유화학, 울산 고무공장, 품격 높은 안전에도 통한 첨단 정밀과학, 엘지이노텍 구미 사공장, 안전비행 교육의 신화를 창조하는 공군교육사령부, 최고 수준의 안전상승 파워, 현대엘리베이터, 행복한 안전생활 공간을 창출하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안전하고 청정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한국가스안전공사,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문화의 주역 롯데쇼핑 김포공항점, 신나고 행복한 스포츠 문화의 메카 도봉구 시설관리공단 도봉동 실내스포츠센터, 세종시민의 발밑 안전을 책임지는 세종특별자치시 시설관리공단 공동구, 청소년의 행복을 실현하는 남양주도시공사 정약용 펀그라운드, 추억이 샘솟는 감성안전 소노 인터내셔널, 보이지 않는 도시의 파이프라인 인천시설공단 송도 오칠공동구, 유화산업 안전관리의 대표 대한유화 온산공장, 중대사고 제로 달성에 빛나는 대동모빌리티, 지속가능한 성장과 안전 에코프로비엠, 안전관리 시스템의 교과서 대전광역시 시설관리공단 대전역전지하도상가, 기본과 원칙으로 단단한 안전 롯데쇼핑 동탄점, 빈틈을 허용하지 않는 철저함 신세계 사우스시티점, 세계 최대 규모만큼 철저한 안전관리 신세계 센텀시티점, 안전한 공간에 즐거움을 더하는 양주도시공사 옥정체육공원 실내체육관, 안전한 에너지 생산의 한길 삼십 년 한국중부발전 이창규, 시민의 안녕만 생각하며 밤낮을 달리는 경기 동두천 소방서 이수정, 앞장서 보살피는 참봉사 대구광역시 일일구 시민안전봉사단 연합회, 철처럼 튼튼한 안전관리 현대제철 이필수, 발로 뛰는 공공안전관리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 임재근, 전파를 타고 달리는 안전 한국도로교통공단 티비엔 광주교통방송, 낮은 곳을 더 많이 살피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최강 육군 탄생의 기수 육군 전투준비안전단, 투웨이 댐퍼의 혁신 에스엔에프 시스템, 천이백 도를 견디는 내화 단열재 모스트비티, 전기재해 예방의 선봉 한국전기안전공사 서울서부지사 김성면, 안전위에서 일군 선진바이오산업 전북 바이오융합산업진흥원, 스마트 안전관리 가로등의 혁신 이에스, 사람 중심의 안전시스템 개발 메탈 히터앤 솔루션, 최적 수격 흡수 장치의 탄생 원일산업.
일구와 함께한 안심콜 서비스 박지선. 우리 어리지만 너무 잘하죠. 고향 시립놀이숲 어린이집팀. 자영업소 사장님 꼭 보세요. 정은서. 차량 안전은 불침번 보소로 히어로팀. 춘하추동 핵심 안전 뉴스 김다운. 오 센티미터 축광 스티커의 비밀 한양대학교 안전한대팀. 무관심의 위험성을 알린 미디어 소방관팀. 꽁트로 만든 소화기 일생 우리 왜 헤어져야 해팀. 화재 현장 생존 오 대 수칙 케이씨팀. 유쾌하게 배우는 안전 최종태. 대한민국 안전대상은 안전한 대한민국, 세계적인 선진안전 문화를 창출하겠다는 일념으로 이십사 년간 한눈 팔지 않고 오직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천팔백칠십여 공로자와 칠백육십여 수상자, 그리고 그보다 더 많은 현장의 안전역군들, 그들 모두는 오늘의 안전대상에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빛을 밝힌 등대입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안전대상은 주저하지 않는 도전과 노력으로 여러분들과 영원히 함께하겠습니다.